오늘 하루도 시작하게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이 힘들고 피곤하고 폭폭할지라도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또 감사가 넘치는 복된 종들의 삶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연단시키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선교사가 선교지에서 돌아와서 성경을 가리키고 있던 윌리엄 페링길이라는 사람을 찾아와서 자기 자신이 해외 선교를 통해서 당했던 어려움과 실망에 대해서 쭉 고민을 토로합니다. 그 말을 들은 페링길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교사님, 당신이 그렇게 해외에서 선교회를 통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서 거기서 실망하고 낙심하는 그 모습은 바로 옳은 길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사업을 하면서 아무런 좌절을 겪지 않는다면 오히려 선교사님이 주님께 주님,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질문하셔야 될 줄 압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목회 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들을 섬기고 또 모시고 또 모든 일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이리저리 좋은 일도 많습니다만은 마음에 낙심이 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많이 있는 걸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주님을 섬기다 보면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평신도로 주님을 잘 섬기다 보면 어려움과 좌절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이렇게 좀 나누고 싶습니다. 주님을 적당하게, 적절하게, 그리고 자기가 이해할 만하게, 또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하게 섬기면 어려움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좌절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걸 찾아오기 전에 다 끝장이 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짜 주님을 잘 섬기려다 보면 반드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거기서 눈물과 좌절을 겪을 때가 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욥기 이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한 절 읽어드릴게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연단을 주심으로 훈련시키십니다. 그리고 연단을 통해서 나를 무쇠가 뜨거운 물 속에 들어가서 빨갛게 달궈지고 빨갛게 달궈진 그 무쇠가 대장장이의 망치에 의해서 칼도 되고 망치도 되고 낫도 되고 아주 멋진 공구가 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불구덩이 속에도 갖다 집어 넣으시고 뜨겁게 만드시고 망치로 두들겨 패시면서 나를 다듬어 가시는 일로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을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신앙의 장성한 자로 만드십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은 이런 구절이 있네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아기 상태의 모습에 있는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정말 연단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성숙, 장성한 신앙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다듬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고난이나 징계를 통해서 연단을 받으며 그 단련을 통해 성장하면서 커가는 것이기 까닭에 그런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 아, 이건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고 더 멋진 성숙한 신앙을 갖게 하시려고 하는 좋은 기회를 내가 지금 당하고 있구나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연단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를 정결한 깨끗한 그릇으로 만드시지요. 하나님은 연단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무쇠를 불구덩이 속에 집어넣고 빨갛게 만드시는 그런 모습이 뭐겠습니까? 불신앙적인 요소들 다 털어내고 정말 잘못된 것들 다 불질러 버리고 그리고 알맹이 깨끗한 거 하나님의 망치에 의해서 다 만들어지는 그런 순수한 성분의 금속을 만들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를 연단이라는 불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다듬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연단은 성도들을 강한 신앙인으로 단련시킵니다. 여러분, 담금질이라고 하는 거 대장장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왜 불에다 집어넣었다가 망치로 두들겨서 또 찬물에다가 확 집어넣었다가 또 꺼내가지고 또 뜨거운 물에 집어넣었다가 왜 그럽니까? 잘 아시지요, 이유를? 그런 반복하는 모습이 될 때에 쇠가 아주 강해진다는 거예요. 쉽게 부러지지 아니하고 단단해진 걸 담금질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강한 신앙을 갖도록 단련시키는 연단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내로 참고 견디면 깨끗한 마음은 물론이거니와 강한 신앙을 소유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지요. 자, 마지막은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하나님은 연단이라는 걸 통해서 나를 단련시키는 건 이유가 뭐냐 하면 나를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도구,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 나를 만드시기 위하여 이런 훈련을 시키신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도구는 그냥 도구가 되라, 너는 그래라, 이렇게 세워지는 거 아닙니다. 너는 돈 많이 내는 헌금 많이 했으니까 너는 나의 도구가 되거라, 그렇게 쓰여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구는 연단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연단은 성도들을 단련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인 줄 깨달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은 고난과 환난으로 인하여 임하는 연단을 받을 때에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하고요. 연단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상고하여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훌륭한 일꾼으로 변모하는 기회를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흔들고 있는 어려움과 또 힘든 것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결한 그릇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장성한 자로 만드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도구로 바꾸시기 위하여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일이라는 걸 기억하고 인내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단련된 일꾼으로 삼기 위해서 연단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고난을 당할 때마다 완악해지지 않게 하시고 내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이 주신 연단의 과정에 잘 참여하고 인내함으로 감당하는 일꾼, 장성한 일꾼, 쓸만한 그릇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